안녕하세요. 화천에서 자원봉사 활동을 해오고 있는 발표번호 삼 번 열여섯 살 이은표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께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봉사란 무엇입니까? 제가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에 들어오니 어느 순간 봉사는 학생들에게 점수를 얻기 위한 도구였는데요. 저 또한 다르지 않았고 의무감으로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봉사는 아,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었구나 라는 생각에 성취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첫 소개는 이로 마치고 저희 팀의 이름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네, 저희 팀의 이름은 핸즈입니다. 핸즈는 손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조금의 손길로 조금의 관심을 주어 약간의 밝은 빛을 주는 팀이라고 생각하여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처음 봉사활동을 시작할 때는 봉사 그 활동 담당 선생님께 오는 문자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하기 싫었기 때문입니다. 매우 귀찮았거든요. 하지만 계속해서 다니고 많은 사람들을 보고 계속해서 뿌듯함을 느끼다 보니 어느 순간 학업에서 벗어나 대피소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봉사활동이라는 경험을 계속 쌓아갔습니다. 이제 제 소개는 마치고 이제 저희 팀의 저희 활동 단체의 활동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주로 환경을 보호하는 활동에 힘을 썼는데요. 오늘은 탄소 중립 캠페인, 흙공 던지기, 기후환경 교육 등등의 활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탄소 중립 캠페인 활동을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직접 학생들이 탄소 중립에 관련된 지구를 지키자는 마음을 담은 포스터를 만들어 시내까지 나아가 선생님들 또는 어르신들께 캠페인 활동을 한 이야기입니다. 저희가 직접 포스터를 만들어서 어르신들께 내용을 이야기해드리니 어르신들께서도 좋아하시고 저희 기억에도 잘 남는 것 같습니다. 흙공 던지기 활동을 보시기 전에 먼저 흙공이 뭔지 알아야겠죠? 흙공이란 이엠, 흙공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영어로 이엠은 이 유용한 미생물들이 들어가 있는, 어, 발효액을 말하는데요. 이 발효액을 발효 촉진제와 향토, 향이 나는 흙과 섞어서 만든 공을 흙공이라고 합니다. 이 흙공을 마-, 만들어서 저희 강에 직접 던졌는데요. 이 강이 수질 정화 환경 작용을 해서 이제 저희가 산천어 축제를 다시 할 수 있도록 경과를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으로 기후환경 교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강사님께서 직접 화천에 들어오셔서 직접 교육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열여섯 살이기 때문에 저희 같은 또래 애들은 이제 막 사춘기가 지나거나 오는 친구들입니다. 그런 친구들은 이제 이런 교육을 받을 때 졸거나 딴청을 피우기 십상인데요. 이런 교육을 받을 때 선생님들께서 아, 선거 활동 등등 유익한 활동을 가져오셨기 때문에 더욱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활동, 많은 활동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 코로나, 코로나로 이 마비가 된 시장을 돌아다니며 방역 물품을 나눠드리는 활동이었는데요. 이 나눠드리는 활동 중에서 어떤 할머니께서 오시면서 제가 많이 힘들어, 힘들어 보였는지 사탕을 씩 웃으시면서 주셨습니다. 이 사탕을 주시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생각해봐도 아니, 낯선 사람이 오셔서 씩 웃으며 사탕을 주는 걸 받아 먹은 게 아무리 <laughs> 생각해도 멍청한 짓이었지만 그 받은 사탕을 먹은 것이 아주 뜻깊은 일이었습니다. 왜냐면 지금도 그 사탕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봉사활동이 힘들 때도 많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이 태양열인데요. 이 태양열이 땀으로 되어서 이 봉사활동을 하다가 벤치에 앉았다가 엉덩이가 복숭아 모양으로 땀에 젖어가지고 그 <laughs> 젖은 상태로 집까지 걸어간 기억이 있습니다. 매우 수치스러웠지만 봉사활동이 끝난 후 선생님들께서 주신 김밥 그리고 집에 가서 느끼는 샤워로 차가운 열을 식히, 아니, 뜨거운 열을 차가운 물로 식히면서 더욱 즐거운 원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친구들도 계속해서 모아가면서 봉사활동을 해왔는데요. 이 책임감이 원동력에 더 더해져서 봉사활동을 즐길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봉사활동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 중 하나가 환경보호이죠. 인간은 항상 자연에게서 도움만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자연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방소, 바로 봉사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